손예진 씨가 이렇게 사신 이유는 아무래도 이쪽 신논현까지는 도보 2분 거리예요. 2분 거리고 여기가 말이 코너지만은 지금 카메라가 찍어주신 것 같은데 사거리거든요. 사거리고 워낙 위치가 좋기 때문에.
안녕하세요. 내일은건물주 내건주 정의사입니다. 저는 지금 강남역에 나와 있는데요. 이 강남역이라고 하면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hot place 중에 한 곳인데, 제가 이곳에 <laughs> 나온 이유는 아마 부동산에 조금이라도 관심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뉴스를 통해 접하셨을 것 같아요. 그 만인의 남자 현빈 씨의 그 와이프죠. 그 손예진 씨가 이 주변으로 해서 최근에 그 건물을 매입했다는 소식을 아마 접하셨을 것 같은데, 오늘 한번 그 내용을 다뤄볼까 해서 <laughs> 이렇게 나온 거고, 저희 그 수부동산 중개법인의 그 똘똘이 스머프가 하나 있습니다. 예, 연예인 건물을 이제 전문으로 다루고 있는 차장님인데, 한번 그 차장님을 모셔보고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차장님 나와주시죠.
네, 반갑습니다.
네. 저희 그 구독자분들에게 인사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그 수부동산에서 똘똘이 스머프를 맡고 있는 이종현 차장입니다. 오늘 이렇게 구독자분들한테 처음으로 이렇게 인사를 드리는데 조금 떨림감은 있지만은 그래도 궁금하신 연예인 건물 그리고 그 외 기타 다른 정보들까지 제가 세세하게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그 매입한 건물은 바로 요 근처에 있거든요. 한번 가서 좀 디테일하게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시죠. 저희는 지금 강남역의 랜드마크라고 할 수 있는 그 CGV 건물 뒤쪽을 지금 걸어가고 있는데요. 여기 이제 먹자 상권으로 굉장히 유명한 곳입니다. 예. 사장님, 뭐 이 상권에 대해서 한번 간략하게 설명을 해주시죠.
여기 같은 경우는 이쪽 제 기준으로 왼편에는 신논현역 이렇게 있고요. 또 이쪽 제 오른편에는 강남역 이렇게 있어요. 근데 신논현역 같은 경우는 9호선과 신분당선, 그리고 이제 강남역 같은 경우는 2호선과 그리고 신분당선 이렇게 환승역으로 돼 있거든요. 근데 여기는 신논현역과 강남역 이 대로 자체가 강남의 대표적인 먹자 상권으로 굉장히 유명한 곳이에요.
그렇죠. 유명하죠. 예.
예, 그리고 뒤쪽 보시면은 이 먹자 상권을 기다리시는 직장인분들이 근무하시는 대형 사무실들, 오피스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 즐비하기 때문에 뭐 다양한 임차 구성과 그리고 유동인구, 또 현재 지금 보시면은 잠깐 이쪽 조금만 찍어주시겠어요? 여기 보시면은 지금 현재 11시예요. 저희가 현재 찍고 있는 게 11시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많은 분들과 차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는 걸 보면은 이쪽은 유동성이 굉장히 높고 그리고 많은 분들이 찾는 곳이다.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.
아마 그 여기 강남역에 한 번이라도 와보신 분들 같은 경우는 여기가 굉장히 유동인구가 많고 그리고 뭐 상권이 굉장히 좀 뭐 발달된 지역이라는 걸 잘 아실 것 같은데 아마 그런 이유에서 그 손예진 씨가 이 동네를 선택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맞죠?
맞아요. 네. 네, 맞습니다. 네, 맞습니다.
네. 저희는 건물 앞에 도착을 했습니다. 제 뒤로 보이시는 지금 펜스가 쳐져 있는 이곳이 바로 손예진 씨가 최근에 매입한 건물인데 지금 뭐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인데 지금 어떤 상황인 거죠?
지금 보시면은 놀라실 거예요. 손예진 씨가 샀다고 했는데 건물이 없네? 되게 놀라실 텐데 원래 본 건물 같은 경우 현재 지금 멸실돼 있어가지고 지금 소리가 날지 모르겠지만은 지금 한창 신축 중에 있습니다. 원래 예전에 있던 건물 같은 경우는 지하 1층에 지상 2층이었어요. 근데 그거를 다 멸실을 하고, 물론 임차인 명도도 하셨겠죠. 그거를 하고 현재는 지금 지하 1층에 지상 5층으로 현재 신축을 현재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
아, 그런 상황이고 아마 이게 공사가 다 끝난다고 가정했을 때도 봤을 때 다 뭐 상가로 임대를 하겠죠, 아무래도.
예, 맞습니다.
굉장히 지금 좋은 자리에 있는 위치래 가지고 아마 상가로 다 임대를 했을 경우에 굉장히 높은 그 임대 수익이 발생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이게 정확하게 얼마를 주고 매입을 한 거예요?
작년이죠. 작년 8월 31일 날 그때 매입을 하셨는데요. 그때 매입했던 가격은 244억이에요. 거의 평당 3억이거든요. 근데 그거를 지난달 5월 30일 날 이렇게 잔금을 다 치르셔가지고 지금 현재 도로는 8m, 6m 코너인데 평당 3억에 이렇게 매입했다고 보시면 됩니다.
정말 뭐 누가 봐도 좋은 위치라는 건 분명한 것 같은데, 예, 주변 시세랑 비교했을 때는 어떤?
아, 당연하죠. 주변 시세에 비해서는 현재 가격으로는 조금 무거운 감이 있어요. 그래서 뭐 각 시세별로 조금씩 차이는 있겠지만은 적게는 20%, 많게 이제 40%까지 이렇게 좀 높게 샀다고 할 수 있는데, 손예진 씨가 이렇게 사신 이유는 아무래도 이쪽 신논현까지는 도보 2분 거리예요. 2분 거리고 여기가 말이 코너지만은 지금 카메라가 찍어주신 것 같은데 사거리거든요. 사거리고 워낙 위치가 좋기 때문에 손예진 씨 같은 경우는 나중에 차후 지가 상승 및 이제 시세 차익을 노리시고 이렇게 매입하지 않았나 생각하고 있습니다.
아하, 정말 뭐 제가 알기로는 손예진 씨 같은 경우는 저 압구정역, 그러니까 신사동이죠. 거기에도 이제 건물을 하나 보유하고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, 야, 그 건물과 요 건물 부럽습니다, 진짜.
너무 부럽습니다. 진짜 부럽습니다.
<laughs> 부러운 것 같은데, 뭐 여기 동네 뭐 또 뭐 이름만 대면 알만한 그런 또 연예인들 또 건물들이 많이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뭐가 좀 있을까요?
저도. 그럼요. 지금 이제 이쪽 뒤쪽 쪽으로 가시면은 그 방송 활동과 활발한 방송 활동 하고 계시죠? 방송 활동과 유튜브로 현재 활동하고 계시는 연예인 이나영 씨 건물이 이렇게 있고, 아, 김나영 씨인가요?
김나영 씨. 네.
네, 김나영 씨 죄송해요. <laughs> 김나영 씨 건물이 이렇게 있고, 그리고 이쪽 강남대로 대로 쪽에는 이제 연예계의 대표 그 커플이죠. 비와 이제 김태희 씨 건물이 이렇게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유명한 대표곡으로는 남자는 배, 여자는 항구로 이렇게 유명하신 심수봉 씨 건물도 이렇게 있습니다.
맞습니다. 여기 뒤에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고, 아마 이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여기가 흔히 그 부동산 하는 사람들이 하는 얘기로는 이제 국기원 블록이라고 얘기를 하는데, 여기가 그 일종 전용 주거 지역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연식이 굉장히 오래된 그런 단독주택들이 많은 지역이긴 한데, 그만큼 그 지가가 좀 다른 강남에 비해 가지고 낮은 건 사실이에요. 거기에 이제 뭐 최근에 뭐 손예진 씨라든가 아니면 뭐 좀 유명한 분들이 지금 매입을 하고 있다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뭐 좋은 신호가 아닐까. <laughs> 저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을 좀 해보는데, 그 건축물대장을 보면 여기가 그 일종 전용 주거지역인데 위반이 되어 있습니다. 종상향에 대한 위반이 되어 있거든요. 1종 일반 주거지역하고 2종 일반 주거지역 해가지고 종상향에 대한 위반이 되어 있는 상태라서 뭐 당장은 아니더라도 뭐 언젠가는 종이 좀 <laughs> 올라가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한번 해보면서 뭐 투자를 만약에 한다라고 했을 때 이 지역도 한번 눈여겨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
맞습니다. 지금 손예진 씨가 사신 거는 이제 2종이에요. 2종이다 보니까 용적률을 이제 200%까지 이렇게 먹을 수 있는 지역이거든요.
네.
그래서 나중에 신축되고 나중에 임차 맞췄을 때 그때 모습이 어떻게 될지 좀 되게 기대해 보는 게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
차장님, 여기 카메라를 좀 보고 말씀해 주세요.
죄송해요.
<laughs>
예, 제가 여기 저기 보고 하다 보니까, 예, 초보다 보니까 그렇습니다.
아, 네.
<laughs>
그래서 뭐 향후 뭐 저 좀 기대를 좀 해볼 만한 지역임에는 좀 분명한 것 같고, 앞으로 어떻게 이제 건물이 변신할지 한번 기대를 해보고, 만약에 완성이 된다 했을 때는 제가 꼭 다시 한번 와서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뭐 정말 감사드리고요.
아, 아닙니다.
네, 또 뭐 다른 연예인 건물 뭐 소식이 있으면 다시 한번 나와 주시는 걸로 한번 하시죠.
네, 알겠습니다. 그 다른 구독자분들이 궁금해 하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또 연예인 건물을 많이 이렇게 체크를 하고 또 이렇게 항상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다시 저희 이제 정이사님과 또 나올 수 있는 기회가 생기면은 그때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예, 내일은 건물주를 꿈꾸는 분들에게 저희 내건주가 있습니다. 예, 함께 가시죠.